3장 풀어오는 게 숙제였었니?
아니 그때
아니었어요?
그때 원장쌤이
그럼 목요일까지 저기 뭐야 교재하고 교재 3장이랑 오늘 4장까지 배울 테니까 4장이랑 그 다음에 추가로 할 거 있으면 또 해갖고 오세요. 네. 자, 8번 문제 풀기로 했나요?
네.
오케이. 요 문제는 그냥 네, 일단 뭐 적어볼까요? 2007년 옛날 문제지? 당시의 정답률은 25%요. 그 정도 수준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요 문제는 선생님이 봤을 땐 그래요. 이 문제가 얘들아, 그대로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우리가 얘들아 이걸 배웠거든요. 이걸 그냥 빨리 푸는 법을 우리는 배웠어. 배웠고, 그래서 이게 아직도 사관학교에서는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대학교 논술에서는 잘 나와요. 대학교 논술은 되게 잘 나오거든. 그 다음에 면접에서도 되게 잘 나오고, 면접에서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거든. 잘 나오는데 왜 면접이나 논술에서는 편법을 쓰면 그냥 빵점이잖아. 빵점이니까 그냥 진짜로 그냥 정의대로 푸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관학교나 이렇게 하여간 그 다음에 교육청 모의고사에서는 가끔씩 나와요. 나오는데 그때는 그냥 요령껏 푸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함수 fx가 있습니다. 다음 함수 fx가 있어요. 다음 함수 fx가 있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관계를 만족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더하기 뭐라고 되어 있죠? 2xy. 객관식으로 나왔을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얘들아 외워서 푸시고요. 아니면 편미분, 대학교에서 배우는 미분이죠. 편미분 써서 푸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우리가 푸는 것처럼 편법을 그냥 정석대로 푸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단 이거 외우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fx 더하기 y가 뭐였죠? Fx 더하기 fy 더하기 axy 더하기 k 이렇게 주어지면 저 함수를 딱 보는 순간 주어진 함수는 몇 차 함수다? 2차 함수다. 오케이. 주어진 함수는 얘가 2차 함수였고요. 자, 최고차항 계수가 뭐였죠? 뭐였죠? 2분의 뭐였죠? A x의 제곱 더하기 f'0 x. 그 다음 주어진 상수항의 부호 반대.
그래서 그냥 이거 외우고 있는 친구를 얘들아, 외우고 있는 친구한테 얘들아, 이 문제는 얘들아 진짜 뭐 얼마 안 되는 문제죠. 이걸 그냥 내가 외우고 있는데 저 식이 워낙 유명해서 내가 외우고 있다라고 해서 이거 다 유도했었어. 적분 가지고 맞지 얘들아? 다 유도했었고요. 자, 이걸 외우고 있다면 뭐 그냥 바로 얘들아 주어진 함수는 2차 함수고요. 자, 여기 지금 a가 얼마야? a가 얼마니 얘들아 지금? 2니까 2의 절반 1 해서 x의 제곱 맞지 얘들아? 그 다음에 f'0 x 그 다음 상수항이 마이너스 1이야. 부호 반대인데 부호 반대니까 뭐가 돼요? 단방에 얘들아 그냥 함수 fx가 나와버리죠. 맞지 얘들아? 그러면 도함수는 더 빨리 나오는 거 아니야? 도함수는 얘들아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될걸? 그래서 얘들아 이 식과 이 식을 얘들아 그럼 맨 마지막에 주어진 식에다 대입해서 푸시면 금방 아마 그냥 해결될 것 같은데? 맞아요? 되는데 그냥 일단 그냥 한 번만 그냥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풀어보면 자, 그냥 보통 그냥 풀이대로 풀어본다면 뭐 이런 얘기 아닐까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등식이 하나 주어져 있어. 항등식이 주어져 있고요. 딱 보는 순간 느낌이 오죠. 바로 안에 얘들아 x 더하기 y가 나왔어. 그럼 얘들아 저 모양을 내가 어디서 봤지? 더 적나라하게 얘기한다면 얘를 살짝 넘겨봐. Fx만 살짝 넘겨봐. 그러면 f, x 더하기 y 마이너스 뭐가 돼? Fx, 이런 모양을 내가 어디서 봤지? 라고 했을 때 그게 아, 이게 도함수의 정의 아닌가? 즉 y 대신에 얘들아 잠깐만 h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Y 대신에 얘들아 h 대입하면 h, h, h가 될 거고요. 그 상태에서 fx만 넘겨봐. 그럼 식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식이 바뀌지 않을까요? 그럼 딱 보는 순간 누가 봐도 얘들아 아 이거는 도함수의 정의에서 분자인데 이거 도함수의 정의에서 이거 분자식인데 맞지 얘들아? 뭐 하고 싶고요? H로 나누고 뭐 붙이고 싶어요? 여기도 얘들아 뭘 붙여요? 이렇게 얘들아 붙이는 순간 뭐의 정의가 딱 만들어져요? 도함수의 정의가 만들어졌고요. 맞지 얘들아? 그 다음에 얘들아 오른쪽은요 잠깐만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뭐 1이 보이고요. H분의 2xh는 약분하면 뭐가 돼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맞니 얘들아? 그럼 이제 잠깐만. 저거 항등식인데? 항등식은 얘들아 초기값을 찾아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무 값이나 대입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아무 값이나 대입해라고 했을 때 기준은 딱 하나죠. 같은 숫자가 반복되면 좋겠다. 그래야 뭐 지우거나 말거나 할 거 아니야? 그러면 같은 숫자가 나왔으면 좋겠어라고 할 때 더하기가 대세를 이룰 때는 0을 대입하는 거고요. 곱하기가 대세를 이룰 땐 1을 대입하는 거죠. 더하기가 얘들아 지금 더하기 더하기니까 얘들아 그냥 둘 다 0 대입해볼까? 선생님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해요? 이게 바로 경험이잖아. 항등식 무슨 법? 수치대입법. 아무 값이나 대입할 수 있다. 그 아무 값에다 미친 척하고 3하고 5를 대입하면 공부 안 했다는 얘기고요. 그냥 같은 게 반복되면 지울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러면 왼쪽은 뭐가 되고요? F0이 될 거고요. 오른쪽은요. F0 더하기 F0 그 다음에 뭐가 돼요? 이렇게 되겠네. 맞아 얘들아. 털고 털면 F0은 뭐다? 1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요 식에서 선생님 1 대신에 F0을 대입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 오케이. 결국 도함수는 자, 1 대신에 얘들아 F0으로 바꿔치기 하면 이거 얘들아 어디에서의 미분계수야? 0에서의 미분계수요. 더하기 얼마? 2x야. 외우고 있는 친구는 얘들아 그냥 10초 만에 나오는 거잖아 이거. 10초 만에 나오는데 어찌되었건 얘들아 그냥 정의대로 푸셔도 얘들아 뭐 어찌되었건 구할 수 있고요. 맞죠? 그러면 fx는 적분하면 되는 거 아닌가? 자, 2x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상수항 적분하면 f'0 x. 맞아 얘들아? 오케이. 그 다음에 뭐 있겠죠? 뭐라고 할까 이거를? 미지수 뭐라고 놓을까요? K라고 놓을까요? K라고 놓겠습니다. 맞아 얘들아? 근데 선생님 미지수는 안 놔도 될 것 같은데 안 놔도 될 것 같긴 해. 아니다. 놔야겠구나. 자, 근데 얘들아 잠깐만 F0이 얼마였어? F0이 0 대입하고 0 대입하면 F0이 1이었거든. 따라서 얘들아 K는 얼마예요? 1이죠. 맞지 얘들아? 이렇게 해서 얘들아 똑같은 결과를 우리가 얻었고요. 자, 극한만 계산해 보겠습니다. 뭐라고 돼 있어요? limit x가 어디로 가나요? 1로 가고요. 0인자 얘들아 드러나게 얘들아 인수분해 할게요. x-1, x 플러스 1. 됐고요. 분자에서 얘들아 뭐라고 돼 있죠? 분자에서 얘들아 fx에서 도함수를 빼라고 돼 있는데 위에 거에서 얘들아 밑에 걸 뭐 하라고요? 빼라고요. 빼겠습니다. X제곱 암산할 거야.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완전제곱. 그 다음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뺄 거야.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면 f'으로 묶어. f' 묶으면 어떻게 되죠?
선생님 0인자를 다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x-1, x-1, 두 개 있으니까 얘들아 하나 지워지겠죠. 이 상태에서 얘들아 1 대입하시면 1 대입하면 2가 되겠고요. 1 대입하면 사라지고요. 그냥 f'0이죠. 맞니 얘들아? 얼마라고 얘기했나요? 14요. 따라서 얘들아, f'0이 얼마라는 걸 알아버렸지? 28이구나 라는 거 알아버렸고요. 뭘 구하라고 돼 있어요? 이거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답은 얼마? 28이라고 설명하면 될 것 같아.